Η δύναμή τους.
쪽 문쪽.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아, 어차피 내려오는 거는 보고 따라가면 되네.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붙었어요? 애들 온다. 호석이 그래도 좀 많이 뺀 듯? 상대 아홉 시 뭐 하나 뛰었다. 나 아홉 시로 갈게요. 아, 오케이.
The enemy has captured point A.
바로 올 듯? 어... 아, 근데 쟤들 무조건 왼쪽으로 올 거라서 이거 왼쪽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
Your unit is retreating.
오른쪽 그 변기 깔립니다. 상대 변기 붙고. 나 이거 다섯 시에 있거든요. 나 일단 다섯 시. 상대 마켓 하나밖에 없어요. 아, 두 개네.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마켓, 마켓 앞으로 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아, 잠깐만, 이거 다섯 시 없어 우리. 나 다섯 시 기마라서 볼 수가 없어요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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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애들 들어간다. 그 마켓 쪽으로만 밀어줘. 마켓 쪽으로만 밀어줘. 어, 옆에서 나 이거 마커로 갈게요. 빼야 될 것 같은데?
Η μοίρα μας ευνοεί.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바로 마커 준비해야 돼 지금.
As you command.
Efendimizi onurlandıracağız.
Spartan strength!
이거 바로 올라오면 그냥 망한 것 같은데 이거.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Spartan might!
아, 어,
Η μοίρα μας βρίσκεται στη λάμψη του ήλιου.
Spartans fear no war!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그냥 병사 뽑아, 병사 뽑아.
Konuşmadan dövüş, korkmadan yaşam, acımadan.
어, 내가 가고 있어, 내가 가고 있어, 내가 가고 있어.
어어 혼자 온 거 잡고. 빨리 잡자 이거. 오케이. 이거 보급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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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소. 그럼 죽어. 빨리 죽어. 아니 아니 꺾진 않아 꺾진 않아. 이거 꺾진 않고 있고. 이거 병사 없으면 빨리 죽어야 돼. 보급소 비비. 어 우리 막거에는 하나 있거든요. 하나 있으면 괜찮아. 상대 하나 더 왔다. 상대 콩그리브 깔고 온 거라서 우리 지금 보, 막거 보고 있어. 아 보러 한 명 갔어. 한 명 더.
Bless as Sparta!
오케이. 우리 하포 둘. 어 스파 두 부대. 그 콩그리브도 있거든요. 콩그리브부터 일단 깨야 될 듯. 야 진짜 보급소 안 되나? 보급소 어때요? 어, 안 돼, 될만한 것 같은데 아닌가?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진짜 내가 보급소에서 빠질 수가 없는데 이거? 여기서? 야, 이제 다 막고로 와. 다 막고로 와. 이거 우리 부활해서 다 가고 있거든? 야, 막고로, 막고로, 막고로. 야, 막고로 와야지. 저걸 진짜 보급소 둘밖에 없는 걸 이걸. 아, 갈 때까지 버틸라나? 상대 많이 죽어서 구데스라서 할만하거든요? 어어. 병사킬? 병사킬? 이거 지금 스파르타 다 잡으면 돼. 스파르타, 스파르타. 상대 그 정문에서 해가지고 지금 마커 쪽으로 몰리고 있어.
Your unit is retreating.
쪽문 쪽으로는 없거든? 그냥 올 마커야. 오케이.
어, 병기 너무 미리 깔아놓은 거 아닌가? 상대 위치 보이나 지금? 상대 그 보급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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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소로 온다 상대. 어, 보급소로 많이 와. 거의 다 보급소야. 올 보급소인데? 어, 포석기 보급소 쪽? 근데 그냥 이거 보급소인 것 같은데? 보급소?
We captured the point.
아, 이거 씨발 너무 앞쪽에 깔렸다. 아, 애들 온다. 어, 새길로에서 지금 오는 중. 새길로에서 오는 중. 아, 상대 기마 이거 존나 들어와서 마커 마커 좀 비벼주고 있어봐.
Captured a point.
이거 버텨야 돼 마커. 아, 근데 우리 병사가 너무 없어.
It's just my duty.
끝났다.
A walk in the park.
수비가 원래 나 부담이 하긴 해요. 야, 근데 오늘 수비 두 번이나 걸렸잖아. 왜 또? 아니, 어제 먹은 연승 다 토해내게 생겼는데 이거?
The enemy is about to capture the final flag.
일단 나 존나 비볐어. 이거 한 번만 밟으면 돼요. 상대 안에 뭐 별로 없긴 해요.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이거 마켓, 마켓, 마켓 쪽, 마켓 쪽. 바바님 마켓 쪽. 어, 우리 기마 잘 들어가고 있고. 나이스. 장수 많이 땄다. 장수 많이 땄다. 사 분 오십 초. 상대 또 가요. 기마 간다. 했다, 했다, 띠자, 했다, 띠자, 했다, 띠자. 얘들아, 했다, 띠자. 그치, 나이스. 오케이. 상대 이제 뭔가 구데기밖에 안 남았을 것 같은데? 어.
My might!
<laughs> 어 진짜 전설 콩그리브가 스파르타 한 큐에 죽잖아요. 아니 저거 그러니까 너무 무리인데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미, 미리 깔아놔요. 미리 깔아놔요. 어. 아 잠깐 우리 이거 대포가 씨발 이거 이렇게 나간 거 맞나? 아니 이거 애들 앞으로 가는데 이거 맞아? 아 전진 전진 수비하자는 것 같다. 이거 전진 수비하자는 것 같다. 여기? 여기? 어 변기 깔아봐. 변기 깔아봐. 야 그냥 쏴! 그렇지. 잠깐만 근데 우리 포덕기 안 떨어지니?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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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 뒤에 뒤에 뒤에. 어 야 피해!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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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거. 앵무새니 뒤에 좀 봐줘. 우리 뒤. 씨발 이거 싸먹힐 것 같은데? 이 자리에서 싸우는 게 맞나? 어, 야, 잠깐만 이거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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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A walk in the park!
어 여기 앞에서 버텨줘야 된다 우리.
Scatter before my might! Child's play!
장조킬 장조킬. 아 씨발 다 뒤친 거 아니야 이거? 씨발 이 분 버틸 수 있나?
Korkmadan yaşa, acımadan.
아 불. 애들 온다. 아니 그러니까 저기서 싸우는 게 백삼십팔? 아 이거 이 분 버텨야 돼. 아니 뭔 개... 개 같은 저...
Child's play!
아니 용사가 그냥 거리 주고 멀리서 쏘는 게 훨씬 낫지 않았나? 근데 상대 칠 데스라서 장수컷 잘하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우리 콩그리버 하나 들어가고. 어 바바님 근데 아, 어 들어와야 돼. 이제 들어와야 돼. 한 발 정도 더 써도 될 거. 와씨 아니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없어 없어 없어.
저거 감도 개피. Nice.
Death summons you.
아, 상대 이제 하나씩 살아난다. 좀 돌면서 돌면서. 약할? 약할? 오십 초? 저거 사철 깔립니다. 아, 사철 깔렸다.
Je suis là.
아, 어, 딸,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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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도 갈게.
In the park.
어, <laughs>
Together we stand.
이십오 초, 이십오 초.
Child's play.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얘들아. 빨리 들어가.
Play.
아니, 아니, 아니. 씨발, 나랑 겹치지 마! 나랑 겹치지 마! 그렇지, 그렇지! 이겼다, 이겼다! Nice! <laughs> Nice! 아, 씨, 힘 빠진다.
Δυνατή σαν τον